저 사람 그거 아이가?
디큐.
음.
원래 저러면 디큐인데 디큐 안 돼.
어? 안 뜨나?
네, 안 떠.
왜?
네, 웬만하면 출발은 좀 빨리 해도 다 봐주더라고요.
맞나?
최규환은 누구지?
그 구미에 있다 형님 있다.
아,
점프 있다. 점프 형님.
저분 또 바로 뛰어야 되는데.
그리고 제 형님도 사십 대 다 뛴다 형님. 아, 형님 여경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이, 삼 등 페이스다. 이, 삼 등 페이스. 오, 야. 와, 야. 야, 이거 모르겠다, 이거. 더, 더 땡겨야 되네, 형님. 아. 터졌다, 형님. 안 된다. 더 땡겨야 된다.
이 등, 이 등, 이 등! 이 등!
이 등이가.
와, 영 점 영육 초 차이.
아, 형님 수고하셨습니다, 형님.
수고하셨습니다.
이 등이가.
일 분 십이 초 사.
맞네. 영 점 영육 초 차이, 백분의 육 초 차이네. 와.